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카카의 에픽세븐 세 번째 공략, 예, 공략이 아니지. 이건 근성 플레이지. <laughs> 근성 플레이에다가 굉장히 서러운 플레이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깼어요. 이게 10-12 마지막이라는 것 같은데 5-5까지 왔어. 자, 세지 해줘야죠. 세지가 가장 세니까 서포터 세지로. 작은 승리. 사도 수하들이 보인대요. 처리해주겠습니다. 근데 과학적으로 이거 좀 말이 안 되는 게,
다 없애면 되나?
이거 검이,
어둠을 보여주지.
당연히 판타지니까 그럴 수 있겠다마는 어떻게 저런 무거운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내가 상대하지.
도끼를 한 손으로 버티고 막 그러냐. 라스를 봐봐. 검이 무거우니까 두 손으로 탁탁 내리치는데 라스 쟤는 호문클루스라서 그런지 한 손으로 도끼를 막 갖다가 후후에 팬다니까?
누가 날 상대할 거지? 어둠 속에 이겨주겠.
말도 안 되는 거야 저거. 뭐야. 아, 얘 살아있었구나. 나 얘 죽은 줄 알았더니. 아무튼 엘프의 숲에 지금 사도들이 무단으로 침입해와가지고 지금 엘프들을 구하러 왔죠?
난 이미 준비돼 있어.
간다.
세지가 근데 진짜 사기야.
내가 도와줄게.
세지가
멈출 수 없어.
질 수 없지.
거의 여기 있는 모든 영웅들 중 가장 좋은 것 같아.
모두 보내버릴 거야.
내 느낌상. 나중간이 엄청 어렵다던데 이거 깰 수 있으려나?
누가 날 상대할 거지? 진정한 어둠을 보여주지.
사이다는 세지로 처리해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없애면 되나?
보스전.
죽는다고 있나?
아, 야, 아, 큰일 났다. 아, 보스를 노렸었는데, 아. 아니, 잡몹한테 궁극기를 써버렸어. 이런 젠장할. 아, 나.
도망칠 수 없어.
아, 궁극기 아까워. 이거 세지 턴도 엄청 길 텐데.
응답하라. 악을 치우지.
아.
모두 각오해라.
그래도 패시브가 너무 사기라서 그냥 깼죠? 나이스. 메르세데스가 라스를 좋아하는 것 같아. 뭔가 느낌상 그렇죠?
감격의 제외. 엘프는 지금 보니까 다 머리가 은발이구나. 옆 동네 에밀리아도 그렇고. 엘프가 원래 은발이, 아, 생각해보니까 모든 창작물에서 엘프가 은발이었던 것 같다? 그런 게 있나? 엘프는 은발 공식 같은 거 있나요? 나중에 끝나고 찾아보는 걸로. 세즈는 없고. 잠깐만, 이거 보스전인가? 보스전이지. 힐러로 가자, 힐러. 얘는 거의 이름을 지금 까먹었는데 힐러 중에 거의 가장 좋은 애야. 아, 뭐야. 정리. 팔고, 계속 팔고, 계속 팔고. 아, 잠깐만. 아, 강화석이구나. 이건 라비 거고. 이거 장비 같은 거 조합도 나중에 엄청 따진다고 했는데 그때 가서 복구가 가능하겠지? 오케이, 됐어. 퀘스트 진행. 저거 강화석은 어떻게 파는 거지? 거래해야 되나? 아, 세계수 같은 게 이런 데 있구나. 아, 대답을 안 해준다는 그가 신수였나봐요. 아, 사도가 이미 많네. 제가 보스인가 보다. 일단 싸워야지 뭐.
질 수 없지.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완전히 걱정인 게
여기야.
네. 모두 보내버릴 거야.
내가 힐러가 마땅한 애가 없어. 근데 끝까지 깰 수 있을까?
찬란한 빛이여.
근데 내가 알기로는
하!
그 NPC, 아니, NPC 대전이래. 그 10-10에서 굉장히 빡센 걸로 아는데, 만약에 친구 영웅 쓰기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내가 상대하지.
그런 거 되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안 되면은 이제 망한단 말이야.
겁내지 마세요.
뭐 어떻게 되겠지.
모두 각오해라.
질 수 없지.
라스.
여기야.
좋아요. 빛의 이름으로
아, 얘 이름이 데스티나였구나. 이 데스티나가 거의 가장 센 힐러예요. 근데 저 데스티나 힐의 원리가 뭘까?
모두 보내버릴 거야.
나중에 데스티나 스토리도 알아봐야지. 아마 저 지팡이에 무슨 힘이 있는 것 같은데,
도망칠 수 없어. 응답하라.
지팡이에 무슨 힘이 있을까? 뭔가 요정 관련된 애 같죠?
모두 각오해라.
느낌상. 내가 판타지를 하도 읽어봤기 때문에 저건 알 수가 있어. 데스티나의 기원은 분명 요정이랑 관련이 있을 거야.
찬란한 빛이여.
이리 오세요. 라디가 갈게.
아, 자세히 보니까 지팡이가 살짝 분해가 되네.
질 수 없지.
그 뭐냐, 공격을 할 때 좋은 정보를 얻었죠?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 겁내지 마세요.
겁내지 마세요. 메르시도 그렇고 뭔가 힐러는 지팡이가 잘 어울려.
내가 상대하지.
그 헤르메스인가? 걔가 지팡이를 갖고 있어서 아마 그게 유행을 했을걸? 아, 유행이 된다. 지원이 돼가지고 힐러들은 지팡이가 잘 어울린다 이런 느낌이 들었을 거야.
모두 보내버릴 거야.
그리스 로마 신화 그 헤르메스가 그리스 로마 신화의 대표적인 힐러 아닙니까?
찬란한 빛이여. 하!
도망칠 수 없어. 응답하라.
에트리아!
빠르게 이동. 왜 안 눌려져?
다 없애면 되나?
에트리아!
바퀴벌레들
어둠 속에서 못 이겨주겠어.
뭔가 내 자동차랑 비슷한데?
모두 보내버릴 거야. 이리 와.
내가 도와줄게.
아까 전에
내가 상대하지.
바람이 얼마 전에
여기야.
내가 싸우지.
중상차랑 똑같이 생겼고.
누가 날 상대할 거지?
갑시다. 여기도 갈림길 같은 게 있는데 일단 메인 퀘스트 가는 길대로 갈게요. 그래야죠.
난 이미 준비돼 있어.
정 많이 나오네.
간다.
라디가 갈게.
진정한 어둠을 보여주지.
세주는 이게 좋아.
도망칠 수 없어.
추가 공격이 있다니까?
응답하라.
다 해치우지.
지휘의 일격 안 써도 됐었는데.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다 없애면 되나? 수 없어.
소리가 이상하다 했더니 내가 손가락으로 막고 있었구나. 젠장.
누가 날 상대할 거지? 진정한 어둠을 보여주지.
질 수 없지. 야!
<clears throat>
모두 각오해라.
이제
도와줘.
내가 싸우지.
보스전만 남았죠? 빠른 이동 같은 거 됐으면 좋겠어.
진짜는 지금부터야.
이거. 라스 왜 안 버리고 있냐고? 버릴 타이밍을 놓쳤어. 주인공은 버려야 되는 게 턴제 RPG의 상식인데 빨리 주인공을 버렸어야 되는데 버리지 못했어. 대신에 메르세데스를 버렸지. 세계수가 20 그리고 마신의 힘을 넘기고. 그러면 안 되죠. 또 만약에 윤을 살리는 대신에 마신의 힘을 넘기면은 전체주의가 돼버리니까 무시하겠습니다.
다 없애면 되나?
근데 이거 왜 NPC가 안 나왔지? NPC 이세리아로 나올 법한데.
발버둥 주지 않겠어.
자, 버닝의 궁극기 쓰면 거의 한방 컷이죠? 오, 제법 버티는데.
도망칠 수 없어. 모든 생명의 주인이여, 광휘를!
바로 궁극기 나옵니다.
모두 보내버릴 거야. 꿈을 베어내라!
난 이미 준비돼 있어.
마신이라는데 이거밖에 못하네.
어둠 속에 이겨주겠다.
오, 뭐야. 무슨 오물폭탄을 날리는데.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그러나 조커의 우주폭탄보다는 무섭지 않다.
내가 상대하지.
마무리.
여기야!
끝났어?
다 해치우지.
네 패배다 니르갈. 뭐야. 뭔가 날리는데. 아, 자폭을 했구나. 아, 엘프들이 위험하죠? 아, 가스 같은 걸 막 들이마신 모양이네. 오케이, 일단 끝. 이름이 통곡의 전당이었네. 던전 이름이. 진행합시다. 가스실이 끝이니까 아메리카로 가자. 캐릭터 누구예요? 사랑의 기억해 영원히. 아, 그 와중에 피냄새를 맡고 마물들이 몰려왔어. 통추 담당 선수다. 나 저 서포터 캐릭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카로, 나 잘 봐.
무슨 목소리 같은 걸로 공격하는 애인가? 유피네? 일단 평타.
도망칠 수 없어.
야, 완전 약한데. 미친 완전 약하잖아. 큰일 났네.
모두 보내버릴 거야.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세지나 쓸걸.
아니 왜 계속해서 제 최애한테만 공격을 하시는 겁니까?
모두 각오해라. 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
이거 한번 해보자.
날 뭘로 보고?
야, 진짜 별로야.
질 수 없지.
야, 뭔가 있어 보였는데 별로야. 젠장할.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모두 보내버릴 거야.
진짜 별론데? 아, 나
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
검도 갈래로 나눠져가지고 종이 쪼가리처럼
서로 나 잘 봐.
노이득이구만.
도망칠 수 없어.
버닝은 보스 때만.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왜 저 늑대만 보라색이냐? 오염됐나 쟤도?
모두 보내버릴 거야.
아까 독 뿌려가지고? 총체적 난국이구만.
내가 상대하지.
이래서 미세먼지가 나쁜 거예요.
응답하라.
내 차례야.
좋아.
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
너가 더 약할 것 같다.
여기야. 라드가 갈게. 모두 각오해라.
도망칠 수 없어.
뭐 레벨을 키우면
악몽이 더욱더 깊어져가는 걸.
쟤도 좋은 애일 수도 있지 뭐.
짜릿해.
정신이 들었나? 이세리아가 이제 라스를 본받아서 철이 들었죠? 상당히 기분이 안 좋은데 좋은 척해야 옆에 사람한테 민폐라니.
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
어디 한번 해보자. 버닝 플러스 공격기.
드래곤 블레이드!
이건 상당히 꽤 잘했어.
서로 나 잘 봐.
이것도 딱히 그렇게까지 좋은 느낌이 안 드는데?
질 수 없지.
별로네.
모두 보내버릴 거야.
그래도 뭐 나한테 이득이지.
거대한 힘을 산산조각 나버려.
저런 캐릭터를 나오면은 나한테 되게 생각한다고 또 다른 애 같아?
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
오.
까불지 마.
노래는 잘하네.
도망칠 수 없어.
마무리.
명하노니 승리를.
마무리는 궁극기로.
영원한 꿈을 꾸게 걱정 마.
끝. 끝났죠? 설마 죽나 얘? 야, 대놓고 그렇게 사망 flag를 꽂으면 어떡하니? 더 말하지마. 상처가 악화되는 매우 큰 사망 flag란 말이야. 오, 일러스트로 나오죠?
어허. 이런 감동적인 말들을 하고. 뭐지? 아무런 화면 뜨지 않는 것이야. 어? 어떤 말도 해주지 않았는데? 기분 탓인가? 무슨 말을 해주고 싶었던 거야, 젠장할. 말해주질 않네? 원피스 이세리아. 뒤늦은 깨달음. 세계수가 있으면 자동 힐이 되는구나. 나쁘지 않은데? 진짜 마무리 얼마나 힘든 거야.
곁에 있을게요.
얘는 굉장히 좋죠. 이세리아는 꽤 나쁘지 않게 좋죠.
모두 보내버릴 거야.
이세리아는 경험해봤는데 많이 좋아.
내가 상대하지.
모두 각오해라.
미궁에서 악감정이 생기긴 했지만
맹세함.
도망칠 수 없어.
저 늑대 같은 거 타고 다닐 수는 없나?
여기야!
설치해요.
마물만 안 있었으면 제법 멋져가지고 탈만했을 것 같은데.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명을 따르겠.
좋아. 뭐야, 아, 신수 재현 만났구나. 아, 얘가 이세리아를 별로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나봐요, 주인으로. 아무튼 제 이세리아도 그럼 라스의 하렘 중 하나로 들어가는 건가? 이거 은근 하렘물인데. 나쁘지 않죠.
각오하세요.
저 버닝 하나만 해도 꽤 세죠, 얘가. 여기서 버닝 하나는 좀 아까우니까.
질 수 없지.
모두 보내버릴 거야.
여기서 보스가 나올라나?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적어도 버닝 두 개는 있어야 쓸맛이 나지.
모두 각오해라.
보스전도 아닌데. 그렇죠?
안식을 드리죠.
도망칠 수 없어.
버닝이 하나 더 뜰 때 공격하는 걸로 하고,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곁에 있을게요.
확실히 근데 이세리아 버닝이 가장 좋긴 해. 버닝만 따지면 연출도 두 배로 상승하고
내가 상대하지.
그리고 보스는 정령 나온 거고 그럴 것 같았어. 역시
명을 따르겠습니다.
버닝. 뭐야. 보스 아니고 다른 애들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도망칠 수 없어. 운명이여, 길을 비켜라.
모두 각오해라. 꿈을 베어내라.
이걸로 대충 정리됐죠? 궁극기는 마지막에 쏘아주는 거야, 원래. 저 몹들한테 피해가 없어. 딸피가 아니라면.
맹세합니다.
마무리. 끝났어? 이세리안 궁극기 한 번도 안 쓰고 끝났네. 남한테 피해를 줬다는 그런 소리.